야, 이번 얘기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가볼게요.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 연돈 문제의 핵심은요, 가맹점하고 백종원 대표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 문제는 사실 그냥 한국 자영업이 일종의 굉장한 한계에 달했다는 그런 상징 같은 사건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뭐 무조건 착취다, 불공정이다. 하지만 그 속내를 뜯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제법 있다는 겁니다. 자, 연돈 우리 다 알죠? 백종원의 골목식당, 포방터 시장, 이제 제주도로 옮겼죠. 예, 근데 프랜차이즈가 됐어요. 프랜차이즈가 됐는데 우리나라의 모든 프랜차이즈가 겪는 문제가 하나가 있죠. 바로 가맹점하고 본사 갈등이에요. 갈등인데 안타깝게도 연돈도 이걸 피해가지 못했다. 네. 자, 양측의 주요 주장은 보시는 바와 같아요. 지금 가맹점주와 전가협과 언론이 한 팀, 그리고 더본코리아 백종원 씨가 운영하고 계시는 더본코리아 한 팀 이렇게 있는데, 자, 요쪽에서 주장하는 건 이래요. 뭐 존속기간이 고작 삼 점 일 년에 불과했다. 삼천만 원 매출 보장해준다 그래놓고 그 약속 지키지 않았다. 점포당 연평균 매출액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 반면에 본사 매출액과 순이익만 증가했다가 뭐 가맹, 가맹점주 분들, 전국 가맹점주 협의회 언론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더본코리아에서 반박을 했죠. 백종원 대표가 반박을 했는데 존속기간이 아니라 영업기간이다. 그리고 매출 삼천만 원 보장한 적 없다. 그저 예시일 뿐이다. 점포 평수가 줄어들어서 평당 매출액은 오히려 증가했다. 네, 마지막으로 본사 매출 순익 증가는 본사가 프랜차이즈를 늘렸기 때문에 그 증가로 인한 순효과인 거다. 자, 이 내용들이 다 사실이냐? 여러분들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공정위를 한번 가봤어요, 지난주에. 아니, 물론 공정위를 <laughs> 실제로 공정위 건물을 가본 건 아니고 공정위 이제 공개된 자료들 있잖아요. 공정위 자료들을 제가 한번 다 가봤어요. 가봤더니 이게 이제 실제로 언론 보도들 중에서 뭐 오보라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틀린 내용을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잘못된 결론을 낼 수 있게끔 좀 잘못 유도된 내용들이 있는 게 맞더라고요. 자, 존속기간하고 영업기간 헷갈린 거, 이거 분명한 언론사의 오보 맞습니다. 존속기간하고 영업기간하고 헷갈리면 여러분 멀쩡히 장사하고 있는 데를 그냥 망한 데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더본코리아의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중에 많은 업체들이 런칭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런칭한 지가 얼마 안 됐다, 안 됐다 보니 영업 기간이 되게 짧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이 짧은 기간 동안 밖에 얘네는 생존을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 맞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점포당 연평균 매출액, 이것도 있잖아요. 점포당으로 보도를 해버리면 사실상 왜곡하는 효과가 좀 있는 거죠. 요식업 할 때 있잖아요. 사실 매출 사이즈에 제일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손님의 숫자도 있지만 결국 테이블 숫자거든요. 물론 테이블이 백 개인데 손님이 한 명이에요. 그럼 거기 망하겠지. 손님 백 명이에요.
테이블이 한 개예요. 그럼 거기도 망해요. 아니, 아무리 맛집이라 테이블이 하나인데 매출이 어떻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루에 몇 팀이나 받는다고. 그래서 평당 매출액이 중요한 거고, 이거 공정위 자료 제가 봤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십 년에 더본코리아 프랜차이즈들 매출 평당 천칠백팔십이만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평당 이천삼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오른 건 맞아요. 오른 건 맞는데 이게 물가를 고려하면 조금 애매해지긴 하거든요. 십사 년 동안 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특히 코로나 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언론에서 나온 것처럼 이게 뭐 진짜 가맹점주들 매출 다 뭐 후려치고 반토막 난 거냐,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다음으로 본사와 매출 순이익만 증가하고 뭐 가맹점은 나빠졌다. 자, 일단 실제로 가맹점이 그래서 그렇게 나빠졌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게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본사 매출이 증가한 게 그래서 나쁜 거예요? 아니라는 거거든요. 프랜차이즈 회사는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늘리고 그 늘어난 브랜드만큼 늘어난 매출을 가져가는 게 영업 목표인 회사 아니에요? 지금 이거를 문제를 삼는다는 거는 군인이 총을 잘 쏜다고 뭐라 하는 거랑 비슷한 거고, 자, 만약에 더본코리아가 뭐 본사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불공정 약관을 통한 거래를 했다, 뭐 가맹점주들을 막 쥐어짜고, 아니면 프랜차이즈 라이선스로 한 구십구 퍼센트 삥 뜯어갔다, 너네 일 퍼센트만 가지고 뭐 이랬다, 이러면은 이건 나쁜 게 맞아요. 이랬다는 얘기는 없잖아요. 이랬다는 얘기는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유일하게 문제로 남는 게 이 두 번째 거예요. 삼천만 원 매출 보장. 네, 사실 이것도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은 이 그, 그러니까 영업을 할 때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인데, 저도 사실 좀 비슷한 쪽으로 예전에 먹고 살았으니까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가령 뭐 금융상품, 이를테면 보험이나 예금을 하나 판다고 해도 이자율 또는 해지했을 때에 돌려받을 수 있는 이런 거를 다 예시로 보여줘요. 여러분들 그 보험 가입했을 때 이제 보험 영업하는 사람이 막 해지 환급금이 뭐 몇 년 뒤에는 얼마가 되고 몇 년 뒤에는 얼마가 되고 막 이런 이제 얘기들을 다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사실 예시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보장을 해서 설명을 하는 순, 하는 데는 어지간하면 없어요. 왜냐? 전부 다 불완전 판매로 나와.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사실 요 부분 정도는 이제 공정위 판단을 좀 받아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더본 측에서 실제로 매출을 보장했다라고 하는 주장에는 좀 회의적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런 일이 왜 자꾸 생기냐면, 이게 언론들이 가끔 이 언더도그마라는 속성을 가지고 보도를 하거나 할 때가 있어요. 이게 어원 자체는 미국 보수층이 진보층 까려고 만든 말이라서 뭐 이렇게 학술적으로 공식적으로 쓰이고 그런 건 아닌데, 다만 제가 이 현상을 설명을 하려고 좀 가져온 말입니다. 자, 언더도그마가 무슨 뜻이냐? 결국 힘의 차이를 근거로 선악을 판단한다. 즉 약자는 무조건 선하고 강자가 을에 나쁘다, 뭐 이런 건데, 이런 경우에 이제 약자는 가맹점, 뭐 전가협, 강자는 뭐 더본, 백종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을 뜯어보면 이게 이렇지가 않다, 이런 거예요. 뭐 무조건 착취다, 불공정이다. 하지만 그 속내를 뜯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제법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제가 생각할 때 연돈 문제의 핵심은요, 가맹점하고 백종원 대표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 문제는 사실 그냥 한국 자영업이 일종의 굉장한 한계에 달했다는 그런 상징 같은 사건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예전에 어떤 한식 전문가가 백종원 씨의 요리에 대해서 이런 평을 한 적이 있대요. 뭐 배고픈 사람이 적당히 한 끼 때우기에 뭐 알맞은 퀄리티다. 뭐 그분은 이제 혹평을 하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이게 혹평인가 싶어요. 생각이 좀, 저는 생각이 좀 다르거든요. 왜냐면 사실 우리가 어디 가서 뭘 먹을 때 뭐 매번 뭐 파인 다이닝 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대충 한 끼 때우려는 경우의 수가 사실 우리의 끼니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할 건데, 백종원 프랜차이즈라는 게 백종원 씨의 본인의 유명세도 있지만은 이제 결국 이렇게 배고픈 사람이 적당히 한 끼를 때울 때 가장 가성비가 좋게끔 극한으로 가 있는 거거든요. 이 백종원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여기 육천오백 원 장담하는데 이거 우리나라 돈가스 끝판왕이라고. 여기서 백종원 씨 말 중에 중요한 게 끝판왕이 아니에요. 끝판왕이 아니라 육천오백 원이지. 이 가격이니까 끝판왕이라는 거지, 뭐 연돈의 돈가스가 엄청나게 대단한 레시피가 있어서 이 세상에 되게, 되게 유일한 음식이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연돈이 그렇게 유일한 레시피를 가진 식당이었으면 프랜차이즈 왜 만듭니까? 즉 연돈이 프랜차이즈가 된 이유는요, 결국 모든 게 다 적당해서 그렇거든요. 지불할 만한 가격인가, 그 돈을 내고 내가 이만큼 줄 서서 먹을 수 있는가, 뭐 이 가격에 이만큼 기다려서 먹었는데 퀄이 괜찮은가가 다 적당히 괜찮았기 때문에 이 연돈이라는 프랜차이즈가 생길 수가 있었던 거였거든요. 사실 백종원 프랜차이즈가 보통은 다 이렇게 비슷한 타겟을 목표로 합니다. 뭐 홍콩 반점도 마찬가지고, 뭐 사실 이제 그 백종원 프랜차이즈마저도 장사가 좀 여의치가 않다라는 게 이 연돈 사태의 저는 핵심이라고 보여지거든요. 한때 백종원 프랜차이즈 여기저기 너무 많다고 그거 갖고 비난하고 뭐 그런 분들 계셨어요. 근데 그게 온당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안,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 같은 나라에서는 사회적 안전망이 대단히 부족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럼 결국 회사 그만두고 나면 자영업을 하게끔 강제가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가.
강제가 되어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 브랜드나 차려서, 차려서 자영업해요? 자기 이름 막 무조건 시작부터 걸고 해? 안 그래요. 그럼 다 망해요. 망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일 무서운 망하는 거를 피하려면 결국 최대한 신뢰성 있는 브랜드를 내 백으로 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백종원 프랜차이즈가 그렇게 사세를 확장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마저도 어렵다는 거죠. 대한민국 자영업자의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는 폐업하는 업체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이 그 전에 한 삼 년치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많거든요. 자, 우리가 이거를 뭐 복잡하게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몇 군데가 문 닫았는지만 봐도 굉장히 간단하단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 폐업 외식업체 수, 코로나십구 시작 시점이에요. 이때, 이때 폐업한 외식업체의 수가 총 구만 육천오백삼십 개. 근데 이천이십삼 년에 폐업한 외식업체 수는 몇 개다? 십칠만 육천이백오십팔 개. 딱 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가면 갈수록 훨씬 더 힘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은 올해로 와봅시다. 이천이십삼 일 분기 서울만 한정해서 폐업 외식업체 수가 오천구백이십이 곳이에요. 오천, 육천 개 조금 안 되니까 별로 안 많아 보이죠. 근데 이게 사 년 만에 최대치다. 그러니까 결국 이 자영업 시장에서 퇴출이 되는 사람이 이만큼이나 많아졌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우리나라 자영업 환경이 굉장히 추운 겨울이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게 이 연돈과 더본코리아의 갈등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가 이제 연돈 얘기부터 시작해서 자영업까지 쭉 달려왔는데 다음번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한국이 물가가 대단히 비싼 나라거든요. 우리 식료품 물가 대단히 비싼 나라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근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외식업 물가가 낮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백종원 프랜차이즈 같은 업체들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이거 앞으로도 그럴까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또 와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라이브 한번 해볼게요.